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들판TV입니다. 제가 오늘은 냥코대전쟁 14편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제가 저번 편에 그 이스터 섬에서 막혀가지고 하나밖에 없겠죠? 자, 멕시코는 과연 무엇이 나올지, 뭐가 나올지. 제가 생각하는 걸로는 그 어디냐, 그 코뿔소? 빠옹? 이상만 안 나오면 쉬워요, 저한테. 마추픽추도 빠옹 때문에 막혔죠? 이스터섬 코끼리섬 때문에 막혔고, 멕시코는 과연 설마 둘 다 나오는 거 아니지? 그 둘 중에서 하나만 나와도 막히는데 그 두 개만 나오면 깨질 못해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멕시코 시작. 딴딴딴딴딴딴. 제가 빠옹 아니면 코뿔소만 나오지 마, 제발. 이렇게 보니까 그 양 나올 것 같은데. 양은 약하지. 뭐야? 왜 멍멍이 넬름이만 나오지? 또 넬름이 쫄라맨 같은데? 거리를 두는 거 보니까 쫄라맨 같아. 아, 이러는 거 보니까 얘 한 마리 죽으면 뭔가 펭귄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. 그런 경험 해봤어. 빠빠. 죽으니까 역시. 죽을 때마다 뭐가, 역시 펭귄 반갑다. 얘 펭귄 우두두 나오는데 아니지? 펭귄 우두두 나오면 얘 필요한데. 펭귄이 우두두 나오면 얘가 필요해요. 봐봐봐. 이렇게 두 마리 쌓이는 거 보니까 우두두 나오는 것 같은데. 아, 뭐야, 고릴라? 얘 설마 보스 때문에 막히는 거 아니죠? 보스만 나와서. 오빠, 고릴라는 일진이 먹방 때문에 죽어요. 저기요? 아, 이거 뭐야, 이거. 고릴라 때려왔다. 바다 레오파드는 좀 괜찮아. 제가 괜찮은 게 고릴라, 바다 레오파드, 그 등등이 괜찮아. 아!
빵 뭐냐? 저기요? 빵 뭡니까 이거? 빵. 내가 제일 싫어하는 빵이 왜 나와요? 네? 저기요? 답 좀 해봐요. 답 좀. 답 좀 해보라니까요. 와, 진짜 이거 뭐야. 캥거루도 뭐야. 제 캥거루를 말 안 했는데요. 저 캥거루도 싫어합니다. 체력이 너무 많고 공속이 빨라요, 너무. 저 공속 빠른 애들이랑 범위 공격인 애들이 싫어요. 뻥! 허허허. 난 널 노린다. 빠시! 아시란파사란 죽이지 마. 아시란파사란 죽이지 마. 제발. 오! 아, 슈퍼 빔! 맞았다. 멈춘 거 보니까 맞았네. 뜨드. 유후! 빠시! 쩐다. 얘 무적이네, 이거. 휴! 빠시! 유후! 빵 날아갔어요. 빠시. 또 나오네? 빵. 괜찮아. 이 뒤에 얘네들만 버틴다면 괜찮아. 뭐든지 오케이야. 빠시! 연성 투 타이밍. 우후! 빠시! 빠, 얘 호빵 쏜다. 따다다. 왠지 이긴 예감인데, 이거. 다 날아갔어요. 빠다바다밤. 빵 날아가라. 안 날아갔다. 유후! 슈빠시!
슈, 빠시! 아니! 날아갔어! 너무 앞에 있었어, 얘 진짜. 얘처럼 좀 뒤에 있어야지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. 날아갔어요. 뭐야? 날아가자마자 또 나왔어. 와, 뭐냐? 이제 빨리 돼야 되는데. 네가 파동을 일으키기 때문에 제발 너가 밀리는 스킬이 있단 말이야. 걸어와, 걸어와. 아, 죽겠다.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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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좀 뒤로 가시에요. 좀 뒤로 가시에요. 제발 좀 뒤로 가주세요. 네. 너까지 날아가면 나 망한단 말이야. 이 발가락 깨물린다. 아, 아! 날아갔다. 어떡해. 안 날아갔어. 안 돼, 어떡해. 빨리 돼야 되는데. 쿨타임 왜 이래 길어. 저 움직이는 거 맞아? 아, 날아갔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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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. 둘 다 날아갔는데 빵 어떻게 죽여. 와, 멕시코 내가 맞았어. 뭔가 나올 것 같았더니만. 안 돼, 에스테까지 날아가면 안 돼, 제발. 그것만은 아니길 바래. 치겠다. 날아갔어, 날아갔어. 얘네 둘이 날아갔어. 얘는 너무 앞에 있었고, 얘는 발가락이 깨물렸어. 또 나와! 빵. 또 겹치는 거 아니지? 마추픽추처럼. 그럼 너무 세다. 그렇게 되면 진짜 너무 세다. 아, 또 날아갔어요. 또 날아갔다고요. 또 날아갔어요. 또 날아갔어요. 얘는 권태겠다. 아, 근데 졌네. 맨 처음에, 날아갔다. 날아갔어요. 날아갔어, 베이비. 날아갔어요. 니 소환했어요. 이 앞에 몸빵 있어야 돼요. 이 앞에 몸빵 있어야 돼, 진짜로. 빠시!
제발, 제발, 제발. 앞에 얘네들이 버텨줘야 돼. 그래야지 얘가 살아요, 살아요. 너네가 몸빵을 해줘야지 얘가 살아. 제발. 살아다오. 살아다오, 살아다오. 제발 살아다오. 빵 날아갔어요. 드디어 빵이 날아갔어요. 근데 웬 또 나올 것 같은데? 아하, 다시! 아, 약올르지! 약올르지! 두 마리 또 소환했지? 약올르지, 약올르지. 아하. 아, 바동 뿜어내기 뭐? 안 뿜어냈네? 이걸 내리면 루가족이 이렇게 안 보여요. 우후! 빠후! 빵 언제 나왔지? 쟤 이거 못 보고 있었나? 아, 징글고양이 겹친 거 다 날아갔어. 저 세상으로. 아, 얘 죽겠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눈 날아간다. 안 돼. 쟤 날아간다. 쟤 너무 가까이 있어, 진짜로. 솔직히 쟤 너무 가까이 있어. 못 끼네. 아, 아사란 파사란, 아, 아시란 파사란처럼 좀 멀리 있어야지. 널찍널찍하게. 아! 우후, 우후! 바동 뿜어내기. 아, 날아갔다. 빵도 날아가고 머신도 날아갔어. 우후. 밀어내야지, 밀어내기. 바동을 뿜어라. 어허. 자, 준비하시고 빠시 뽀! 빵 멈췄어. 풀렸다. 아, 잘못 썼다. 근데 왜 많아졌지? 잘못 썼는데.
파동 뿜어내, 얼른. 파동을 안 뿜어내요, 지금. 이거 지금 죽으려고 파동을 안 뿜어내. 뿜어! 뿜었다. 어허, 밀치기 파워! 우후. 자, 이렇게 멕시코도 깰 예정이군요. 야, 역시 루가족이야. 빠시. 이겼네, 이것도. 우후! 빠시! 빠시! 야, 캥거루 두 마리 뭐냐, 이거? 야, 제 앞에 있는 그 명상한 애 날아가겠다. 뻥도 나왔어. 막판이라고 어렵게 만들어놨구만. 어허. 아, 쟤 날아갔다! 이어서 얘도 날아가나? 아니지. 제발 너라도 살아라. 제발 너라도 살아라. 됐다. 캥거루 한 마리 승천. 우후, 빠호! 제발 너만 살자. 너만의 기회. 우후, 빠시! 리저 발사. 머신 날아갔네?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이러면 안 되겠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! 날아가지 마! 아, 날아갔다! 와, 두 마리 겹치려 했더니만. 그걸 못 이기고 날아갔어. 제발 그거라도 이겨야지! 그래도 네가 있어서 참말로 다행이다. 우후! 야, 얘 날아가겠다! 또 날아가겠다! 아, 네!
좋았어. 어우, 잘 붙었다. 뭐야. 다시 못 날아갔다. 걸어와, 걸어와. 히히히히. 이것은 루가족. 파동을 뽑아내기 시작. 오바비. 아, 또 날아가겠다. 야, 밀쳐내! 슉! 자, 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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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코 군단이요. 닌 또 뭐야? 시간이 너무 걸려. 좀 더 강해진 다음에 도전해줘. 시간이 오래 걸려? 아니야, 괜찮아. 이길 수 있어. 지금이라도 이기면 돼. 진짜 죽이고 싶은데? 안 진짜 없애고 싶은데? 안 없애지나? 터치하면 되나? 터치 안 되네? 레이저 발사하면 죽나? 레이저 발사 안 죽네? 시간 너무 안 걸려. 좀 더 안 강해진 다음에 도전해줘. <laughs> 뭐, 그러고 보니까 시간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. 아니, 계속 그 파동 뿜어내는 애가 승천하면 뒤에 있는 아시란 파사란도 승천하거든. 밀쳐내질 못해서. 그리고 그걸 견디질 못해. 얘 왜 안 죽어? 아, 안 죽는 돼지인가? 뒤로 제쳐지긴 하는데 안 죽는 돼지인가? 아, 빠세! 한 방 날아갔어요. 아, 진짜. 얘네 빨리 없애야 되는데. 호박! 그는 파동을 안 뿜어냈다. 빨리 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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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빠하! 됐다, 이제 시간 안 걸려. 괜찮아.
어허! 비. 아, 이 쿠비란파사라니 이거 어떻게 하려고 지금 죽으려고 그러는 건가? 완전 작전을 했구만. 파동! 근데 지금이라도 파동. 시간이 너무 걸려. 너무 안 걸려. 괜찮아. 우리 신 써야 될 것 같은데? 뭐 신의 대책이 써야 될까? 뜻, 뜻. 뽀호! 자, 공격이다. 빠바왕. 야, 안 죽는 재질이네. 시간이 오래 걸려. 아니야, 깰 수 있어. 충분히. 충분히 깰 수 있다. 파동만 일으키면 뭐. 진짜 안 죽는 재질이네. 제발 이기자, 이기자. 파동 한번. 또. 빠시! 이겼다! 와. 진짜. 시간이 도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야. 휴, 힘들다. 그 다음 스테이지는 뭐지? 어? 이건 또 새로운 스테이지나? NASA? NASA 우주 아닌가 이거? 우주인데 왜 땅에 있지? 자, 그래서 오늘 한번 냥코대전쟁 여기까지 한번 찍어봤는데요. 자, 오늘은 들판tv 냥코대전쟁 여기까지였습니다. 냥코대전쟁 14편, 15편을 기다려주세요. 자, 그러면 모두들 안녕!